네, 안녕하세요. 연세히어로정형외과의 원장 양재호입니다. 어, 만나서 반갑습니다. 참 젊었을 때는 정말 밤잠을 안 자고 일도 하고 놀기도 하고 어, 운동도 하고 그렇게 지냈을 때는 아무런 문제가 없었는데, 저도 이제 한 살 두 살 나이를 먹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허리가 한번 아파지는 일이 생겼어요. 그래서 정말 며칠을 끙끙 앓으면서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들이 생기더라고요. 진료 보기도 힘들고 앉아있기도 너무 힘들고 앉았다 일어설 때 너무 아파가지고 끙끙 매고 어, 그랬던 경험을 하게 됐는데, 딱 한 번 그런 일이 있다가 없어지는 게 아니고요. 어느 시점서부터는 일 년에 꼭 한두 번 그런 일들을 겪고 사는 것 같습니다. 근데 대부분의 환자분들도 일정 나이가 되시면 그 다음에 어떤 업무 환경이나 본인이 하시는 그런 어, 환경에 따라서 그런 일들을 자주 겪으시는 거를 목격을 합니다. 이제 엄밀히 따져서 그것을 의학적으로 디스크라고 뭐 디스크 파열 뭐 이렇게 이해할 수는 없지만 어, 어떻게 보면 그런 허리 요통을 앓으시는 분들이 되게 많이 있으시거든요. 저는 가장 좋은 방법은 제가 그렇게 알아보고 아파했던 경험상으로 해보면 혼자 고생하지 마시고 빨리 병원에 오시는 게 좋다. 그래서 가장 적절한 치료를 빨리 받는 게 좋다. 물론 의사의 판단하에 이 증상이 정말 디스크 파열까지 돼서 어떤 신경학적 증상이 있는 상태냐 아니냐를 구별하는 게 매우 중요할 것 같고요. 그렇게 심각한 상황이 아니라 그러면 병원에 와서 간단한 치료만으로도 매우 빨리 회복할 수 있기 때문에 혼자서 괜히 끙끙 앓고 주변에서 이렇게 권해주는 그런 민간요법들에 너무 의존하지 마시고 병원에 와서 함께 상의를 하시면 훨씬 더 빨리 치료될 수 있다라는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